생리통은 남성은 죽었다 깨어나도 모르는 통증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가임기 여성의 절반 정도가 생리통을 경험한 정도로 많은 여성들이 이것 때문에 고생을 합니다. 너무나 어떻게 보면 흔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아파하기 때문에 이것을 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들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아프면 하루 이틀 정도 진통제를 먹으면서 넘긴다던가 이런 경우들이 많고요. 좀 더 심하면은 생리를 멎게 하는 호르몬 치료 같은 것을 받기도 하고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요. 생각보다 너무나 흔하고 많은 사람들이 겪기 때문에 이것을 좀 가볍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하루 이틀 진통제로 넘길 수 있는 생리통도 있지만요. 제가 치료했던 환자 같은 경우는 통증이 너무 심해서 기절을 해서 응급실에 실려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런 경우라면 일상생활을 며칠 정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문제가 되죠. 그래서 생리통은 흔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여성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건강에 대한 신호, 이런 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통증이 있으면 요즘에는 진통제라는 너무 간단한 수단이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통증을 없애려고만 하는데요. 하지만 여성의 몸에서 일어나는 생리통이라는 현상은 내 여성의 몸과 마음에 뭔가 불균형함과 불편함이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이는 것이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무조건 없애기보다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 이런 내 몸 안에서 일어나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생리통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우리가 자궁 선근증, 자궁근종, 자궁내막증과 같은 자궁 내 질환이나 임신을 막기 위한 피임기구의 삽입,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일어나는 2차성 생리통이 있고요. 이런 경우는 원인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접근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제가 더 많이 보게 되는 1차성 생리통 환자들은 병원 검사상 특별한 이상이 질환이 발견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보통은 초경 때부터 시작해서 20대 여성들에게 많이 발생하는데요. 특별한 원인 질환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보통은 이런 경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통제를 습관적으로 복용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일시적으로 발생한 경우라면 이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요. 만약에 생리 때마다 생리통이 발생하고 이때마다 진통제를 습관적으로 복용한다면 이것은 좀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진통제라는 약물은 모든 약물이 그렇듯 부작용이 수반되게 됩니다. 따라서 습관적으로 진통제를 복용하면 진통제의 복용에 따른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계속 복용하다 보면 그 진통제의 효과가 반감되기 때문에 자꾸 용량을 늘리게 되는 그런 문제들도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생리통이라는 증상을 만들어내게 된 내 몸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어쩌면 진통제로 통증을 가리는 동안 그 몸의 문제들은 점점점 진행이 돼서 나중에는 더 큰 질환으로 발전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복되고 장기화되는 생리통이라면 몸의 문제를 찾아서 꼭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생리통의 가장 흔한 이유는 바로 호르몬의 불균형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호르몬의 불균형을 일으키는 이유로 대표적인 것들은 생리통뿐만 아니라 많은 질병을 일으키는 흔한 원인들입니다. 스트레스라든가 과로, 그리고 운동 부족, 그리고 가공식품이나 기호식품 같은 잘못된 음식들의 섭취로 인한 부실한 영양들, 그리고 낮과 밤이 바뀌고 낮밤도 모르고 사는 어떤 생활 습관, 생활 리듬, 이런 것들이 몸 안의 신호들을 교란시키고 제대로 기능할 수 없게 함으로써 호르몬의 불균형을 가져오게 되고, 이로 인해서 생리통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생활 속에서 이유가 있다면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해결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생리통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되고요. 이와 함께 한의학에서는 자궁과 난소가 위치하고 있는 이 아랫배, 하복강의 흐름들에 주목을 하는 편입니다. 우리가 아랫배 쪽으로의 혈액순환이 잘 되고 따뜻하고 좋은 환경이 마련이 되면 생리통이나 이런 것도 잘 발생하지 않고 또 여성의 임신도 잘 된다고 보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잘 되지 않을 때 골반 내 울혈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이 하복강 쪽의 혈행의 흐름들이 떨어지면서 한의학적으로 치면 담음이나 어혈과 같은 것들이 생기게 되고, 또 거기에 만성 염증성 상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아랫배 쪽으로의 흐름들을 개선하는 것들이 한의학에서는 어떤 생리통의 치료의 첫 번째 목표가 됩니다. 이 아랫배라는 공간에는 자궁난소뿐만 아니라 방광이라던가 직장도 함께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생리통이나 생리전 증후군으로 고생하는 사람들 보면은 소변의 문제도 있고요. 또는 대변의 배설에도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함께 서로 유관한 증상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공간인 거죠. 그래서 뜸도 뜨고 침도 쓰고 약물도 쓰고 생활습관의 변화들을 통해서 아랫배 쪽으로의 순환을 개선하는데요. 제가 생리통 환자들을 보면서 발견하게 된 점 중에 하나는 아랫배 쪽으로 순환이 안 되는 사람들 중에 이 가슴 쪽으로 흐름들이 몰리는 경우가 많았던 겁니다. 우리가 왜 피펫에 물을 담아서 윗뚜껑을 딱 막으면 밑으로 물이 떨어지지 않죠? 그런 것처럼 원인 자체는 가슴 쪽으로 흐름이 몰려서 아래쪽으로 순환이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복강 아랫배 쪽의 문제지만 가슴을 풀어줬을 때, 가슴 쪽을 잘 소통시켰을 때 생리통이 개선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식사에 있어서는 저는 무엇보다 가공식품의 섭취를 줄이기를 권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배달 음식이나 사먹는 음식도 조금 줄이면 좋겠죠. 실제 통계를 봐도 우리가 산업화에 들어서면서 전통적인 집밥, 발효식품 이런 것들을 적게 먹고 과자라던가 가공식품들을 많이 먹으면서 생리통이 증가했다는 보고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생리통으로 고생하는 분들이라면 가공된 음식들을 일단 줄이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하고, 그리고 된장, 청국장, 고추장, 김치 이런 것과 같은 전통적인 발효식품들을 조금 더 먹고 제철 식재료 중심으로 집밥을 해 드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생리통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권하고 좀 추천하는 음식을 한 가지 들자면 바로 브로콜리 스프입니다. 브로콜리는 양배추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질이 좀 서늘하고 열을 좀 내리는 작용들이 있고요. 또 눈도 좀 밝게 하고 이런 작용들이 있어서 여름철 건강식품으로 각광을 받는데요. 그 영양 성분들을 보면 비타민 A나 판토텐산 같은 것들이 풍부하고 또 귤보다도 비타민 C가 풍부하다고 합니다. 또한 비타민 B군도 풍부하고 황이나 철 같은 그런 부분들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일종의 건강식품이라고도 할 수 있죠. 또한 섬유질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그것을 먹었을 때 장의 운동이라던가 이런 부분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브로콜리를 데쳐서 먹거나 이렇게 볶아서 먹는데요. 생리통으로 고생할 때는 브로콜리를 따뜻한 스프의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시길 권합니다. 그 브로콜리 자체가 줄 수 있는 어떤 영양 성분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 따뜻한 스프에서 느낄 수도 있는 마음의 위안, 몸의 위안 이런 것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참 그렇기는 하지만 브로콜리 같은 경우 한 가지 주의하실 것이 있습니다. 브로콜리가 우리 몸에 들어가면 일종의 요오드 대사를 약간 방해하는 그런 작용이 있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분들은 브로콜리를 너무 과도하게 섭취하시는 것을 조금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아내가 딸이 생리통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남편으로서 또는 아빠로서 브로콜리 스프를 한번 끓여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